안녕하세요. Rich Kingdom입니다. 오늘은 주택 취득과 조정 대상 지역에 관한 중요한 정보를 공유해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설명드릴 내용을 주의 깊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A주택 취득 사례를 통해 조정 대상 지역의 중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A주택은 7억 원에 취득되었으며 조정 대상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는 2018년 4월의 일이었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 내 주택은 특별한 세금 혜택과 요건이 적용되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조정 대상 지역 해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2023년 1월 서울 마포구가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되었습니다. 그러나 주의해야 할 점은 해제된 후에도 취득 당시에 조정 대상 지역 요건이 여전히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즉, 비과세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2년 이상 거주해야 한다는 조건이 그대로 유지됩니다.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비과세 혜택을 받으려면 주택을 2년 이상 보유해야 하며 조정 대상 지역 내 주택의 경우 2년 이상 거주해야 합니다. 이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면 비과세 적용이 어려워집니다. 이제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김국세 씨는 2018년 4월에 A주택을 7억 원에 취득하고 2023년 7월에 11억 원에 양도했습니다. 그런데 김국세 씨는 2023년 1월 조정 대상 지역 해제 후에는 2년 거주 요건이 적용되지 않는다고 잘못 알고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거주하지 않은 채 주택을 양도하여 예상치 못한 많은 세금을 납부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례에서 알 수 있듯이 비과세 적용을 받으려면 2년 이상 보유하고 2년 이상 거주해야 합니다. 특히 2017년 8월 3일 이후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된 곳의 주택은 이 법적 요건을 반드시 준수해야 합니다. 김국세 씨의 경우 비과세가 적용되었다면 세금이 0원이었겠지만 적용되지 않아 1억 1,700만 원의 세금을 내게 되었습니다. 이는 잘못된 정보로 인한 심각한 결과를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절세를 위한 중요한 팁을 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양도 전에 반드시 비과세 및 감면 요건을 확인하세요. 부동산 거래는 되돌릴 수 없기 때문에 사전 확인이 매우 중요합니다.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상으로 양도소득세 실수 첫 번째 사례를 정리하여 알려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